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다 같이요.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예, 저를 따라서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존귀하고 보배롭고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가, 소유가 된 백성이다. 예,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이 그런 분이다라는 겁니다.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이긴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 증거하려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게 있어요. 이게, 이게 없으면 사람들은 메마르고 죽을 수도 있어요. 그게 뭘까요? 사랑이에요, 사랑. 그게 사랑이에요. 어, 우리가 서로를 축복하면서 자주 부르는 노래 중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 노래의 제목처럼 모든 사람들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랑을 받아야 살 수 있는 존재예요. 여러분들은 사랑을 받아야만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사랑을 먹어야 사는 존재예요. 어떻게 여러분들 그렇다면 지금 사랑을 받고 살고 있습니까? 사랑을 먹고 있습니까?
또는 사랑을 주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할 때 육 일째 되는 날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창조했습니다. 사람을 창조하고 하나님은 매우 기뻐하셨어요. 우리는 그 사람을 최초의 사람 아담이라고 부릅니다. 아담은 하나님과 날마다 사귀면서 온전한 하나님과의 사랑을 누리며 살았어요. 그런데 이 뱀의 유혹으로 인하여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고 하나님과 아담과의 관계는 깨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하여 단절된 관계를 회복하시고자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셨어요. 노아를 보내고 아브라함을 보내고 모세를 보내고 엘리야를 보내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면서 죄로 인하여 훼손된 관계를 회복하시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특히 신명기 육 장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복을 누리는 방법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신앙관을 잡아줄 세 가지 위대한 말씀을 전달합니다. 그것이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칠 절에 나오는데, 첫 번째 위대한 말씀은 사 절인데 하나님만이 유일한 여호와이시다라는 거예요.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겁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여호와이시다. 두 번째 위대한 말씀은 오 절인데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야 된다. 세 번째 위대한 말씀은 육 절과 칠 절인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가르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말은 뭐냐면 그렇게 말씀을 수시로 암송하고 읽고 마음에 새기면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임재하신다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내 속에는 잠재되어 있는, 축적되어 있는 그 말씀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나를 이기게 하고 건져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암송이 중요하고 말씀이 읽는 게 중요해요. 제가 전교회에서 열심히 공부한 박사인 목사님한테 잠깐 어떤 강의를 들었는데 굉장히 인상 깊은 말이었습니다. 뭐였냐면 이 말씀이었어요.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 이게 뭔 말일까? 그 말은 뭐냐면 말씀을 듣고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새긴다면 내 마음에 새긴 이 말씀이 나를 끌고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말씀이 여러분을 끌고 간다는 거예요. 끌고 가. 언제까지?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아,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마음에 새기려고 노력하십시오. 아멘으로 반응하고 열심히 어, 들으십시오. 그 말씀이 마음에 새겨버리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숨처럼 여기며 살았고, 지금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예배 때 읊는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도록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방법이에요. 그러나 이 죄의 전염성이 너무 강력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를 하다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다시 회개하지만 또다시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게 이스라엘의 역사요, 우리의 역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시고자 열심을 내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열심은 죄로 물들어버린 인류의 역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죄 많은 우리들을 위하여 그토록 열심을 내고 계시는 걸까? 그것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자 엄청난 결단을 했어요. 그건 뭐냐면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겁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의 구주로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이와 관련하여 복음 중에 복음 중에 복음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해요. 참 암송하는 말씀이죠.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 말씀은 누구나 다 외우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여러, 여러 살려서요. <laughs> 많은 사람을 살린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한 나머지 세상의 구주로 그의 사랑하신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심으로 죄인된 우리를 멸망하는 인생에서 영생하는 인생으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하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말합니다. 같이 한번, 오늘 읽을 게 참 많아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만 보면 우리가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공동 번역으로 보면 이해가 됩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셨던 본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잃어버렸습니다. 이거 이해가 되시죠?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위해 어떻게 하기 원하시는가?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알려줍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하나님과의 사귐. 여기서 사귐은 헬라어로 읽으면 코이노니아라고 읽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코이노니아 하기 위해서 이 세상 가운데에 참 희귀하면서 놀라운 표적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이 코이노니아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코이노니아가 뭔지 아세요? 제가 오늘 본문을 준비하다가 이 단어의 은혜를 받았어요. 코이노니아는 뭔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책임지는 거. 이 단어가 써져 있는데 너무 큰 충격이었어요. 코이노니아는 서로 교제하고 친교하고 이런 건 줄만 아는데 한 사람이 다른 사람 책임지는 거, 이게 코이노니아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어요. 하나님의 코이노니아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과 사귀기 위해서는 세상의 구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고 온전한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사랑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십오 절인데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시인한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인데, 우리가 시인하기 위해서는 체험이 되어야 하고 체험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예수님과 함께 지내며 예수님께 제자 훈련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수많은 기적들을 보고 체험한 사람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제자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은 성경을 읽고 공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다음 주에 회복 캠프를 시작해서 제자 훈련이 시작돼요, 우리 교회에.
우리는 이 훈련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알아갈 겁니다. 그리고 그분을 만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함으로 하나님과 사귐, 하나님과 코이노니아가 시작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한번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시작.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제자 훈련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코이노니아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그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서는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서는 절대로 참된 사랑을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사랑한다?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믿음의 조상들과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수많은 믿음의 위인들이 한 목소리로 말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하나님 안에 거하라. 사도 바울 서신을 보십시오. 그의 입버릇처럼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모든 문제의 문제를 푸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거기에 해답이 있다. 항상 그걸 강조해요. 사랑하신 여러분, 이 한마디가 하나님을 사랑하시, 사랑이시니 하나님 안에 거하라, 이 한마디가 많은 상처를 치유하고 많은 문제들에 대한 대답이 되었고 죽고 싶은 사람들을 살린 말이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면 모든 것이 치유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 안에 거하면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랑 안에 거하면 구원이 임하기 때문에 그래요. 치유받고 싶으세요? 구원받고 싶으세요? 은혜 받고 싶으세요? 하나님 안에, 사랑 안에 들어가십시오. 그럼 치유가 일어나요. 은혜가 임하게 돼요. 회복이 일어나게 돼요. 사랑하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코이노니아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예수님 믿고 그 계명들을 지킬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그분이 누리는 놀라운 사랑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부르는 노래들 중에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노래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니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야. 내 거야, 내 거. 너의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다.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고 너를 지키고 너의 출입을 지키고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냐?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여러분, 우리와 사귀는 분이 어떤 분이신지 아시겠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요한 일서 사 장 구 절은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니 목사님, 이 말은 앞에서 여러 번 얘기하셨는데 또 반복해서 얘기하시네요. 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말씀을 성경에서 지겹도록 말씀하고 있어요. 그토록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할 때 우리는 두렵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충만할 때 두려움을 집 밖으로 몰아내고 모든 공포를 쫓아낼 수가 있어요. 사람들 간의 사랑은 우리를 실망하게 해요. 사람들 간, 여러분들끼리의 사랑은 실망하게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저버리지도 않으십니다. 저는 제 자녀들이 참 잘 되기 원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되기 원하실 거예요. 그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잘 되기 원하세요. 하나님의 잘됨은 하나님을 사랑하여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은 이렇게 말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사귀며 살아가는 코이노니아인 거예요. 진리 안에서 하나님과 사귀며 살아가는 사람에게 주시는 특권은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내 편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요 말씀 전에 아까 삼, 사 절을 봤을 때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이 말이 있는데 그 앞에는 이 말이에요. 어떤 집사님이 정말 진리대로 살아가요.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이 그분이 진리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보고 어떤 분에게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저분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정말 살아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이게 목회자들이 가장 행복한 일인데, 목사님, 어떤 집사님이, 어떤 장로님이 정말 진리 안에서 살아가요. 이 얘기를 듣는 게 목회자에게는 가장 기쁜 일이에요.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간다는 거, 그게 가장 기쁜 소식이 되길 바래요. 돈 많이 벌고 부자고 잘 나가고 물론 좋죠. 그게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지만, 근데 진리 안에서 살아가지 않는다? 그건 가장 슬픈 일이에요. 가장 기쁜 일은 다른 거 다 제쳐놓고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 이게 가장 기쁜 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 주신다는 거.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하나님께서 편들어 주시는 인생은 사람이 두렵지 않습니다. 세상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편들어 주시는 사람의 특징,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 하나님과 온전한 사랑을 하는 사람의 특징은 골리앗 앞에서 담대하게 서 있는 다윗과 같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골리앗과 같은 세상 앞에 다윗처럼 온전한 사랑이 있는 사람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 여러분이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길 바래요. 이런 인생을 살아간다면 마지막 날에 심판이 아니라 천국에서 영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랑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 살아야 하는데 그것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형제를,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의 저자인 사도 요한은 이 당시 교회 공동체에 들러붙어 있었던 문제들이 교회 공동체 성도 간의 이 사랑의 결여로 인한 문제 때문에 사랑의 필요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주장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미워한다면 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진리에 속해 있는 것도 아니다라고 말해요.
요한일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와 관계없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리스도와 관계없는 형제를 향한 사랑은 거짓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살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의 생활 속에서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끊임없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 간의 코이노니아예요. 아까 코이노니아가 뭐라고 했어요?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을 책임지는 거. 책임지려고 할 때 코이노니아가 일어나요. 책임지려고 하지 않는데 어떻게 코이노니아 사귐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코이노니아를 경험한 사람은 성도 간의 코이노니아가 일어납니다. 내가 상대방을 책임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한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체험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랑으로 옷 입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사랑하십시오. 주의 계명대로 사십시오. 그럼 그 사랑을 내가 옷 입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다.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럴 때 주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옷 입게 되는 거예요. 그때 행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기쁘게 되는 거예요. 그때 다시 미소, 미소를 찾게 되는 거예요. 행복하지 않은 분들이 계십니까? 마음의 염려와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이 계십니까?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게 되면 모든 것들이 행복하게 되고 슬픔 대신에 기쁨으로 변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사랑이에요. 세상 사람들에게도 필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이 없으니까 맨날 화내고 <laughs> 무례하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 사랑이 없기 때문에 무례하다 이 얘기예요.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도 무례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이해하시면 됩니까? 아, 사랑이 없구나. 저 사람 내게, 내가 책임져야겠다. 성도 간의 코이노니아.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성도 간의 코이노니아. 전 여러분들에게 이 코이노니아가 있길 바라고, 성도를 책임지고, 책임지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온전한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알지 못하여 세상의 값싼 사랑에 취하고 쾌락에 빠지며 그것이 사랑인지를 알고 믿었다가 실망하고 좌절하고 더 나아가 목숨까지 끊으려고 하는 이 세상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을 전함으로 그들이 하나님과 사귐을 갖고 두려움을 내쫓고 염려를 내쫓아버리는 그 온전한 사랑을 경험하게 만드는 우리 바울교회 공동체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